우리 대전시가 2019년도 하반기에 들어서면서 여러 의미 있는 좋은 성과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먼저 지역인재 채용과 관련돼서 혁신도시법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해서 내년도부터 우리 지역에 있는 청년 학생들에게 새로운 좋은 취업과 일자리의 기회가 생길 수 있었다는 것도 아주 큰 의미가 있겠고요. 또 대전 지역이 규제자유특구로 지정되어지면서 바이오 분야 산업이 새로운 혁신 성장을 이룰 수 있는 계기점도 마련되었습니다. 또한 지역에 오랫동안 수건 사업 중에 하나였던 시티즌 구단을 기업 구단으로 전환하는 것도 MOU를 통해서 새로운 계기점을 만들었습니다. 또한 이번에 남아프리카 공화국 더반에서 열린 UCLG 세계 총회에서 차기 총회 개최지로 대전이 결정되는 등 여러 가지 큰 성과들을 일궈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일들이 대전에서 계속 있을 수 있었던 것은 우리 시민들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들 또 널리 홍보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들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오늘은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는 UCLG 총회의 성과에 관한 문제와 제가 출장 중에 결정되어진 규제자유 특구와 관련된 대전을 바이오 허브 도시로 구축해 나가겠다는 두 가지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저희 보도 자료나 여러 가지 과정을 통해서 충분히 이해하고 계시다시피 UCLG 세계지방정부연합이 더반에서 총회를 개최하고 차기 개최 도시로 2022년도에 대전에서 총회를 개최하는 것으로 결정되었습니다. 물론 UCLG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다시피 UN이라는 국가기구에 대비해서 지방정부의 문제들을 국제 간의 협력을 통해서 의제화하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결성된 조직입니다. 이 UCLG는 해가 거듭할수록 가입 도시가 느는 등 계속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2년 대전 총회에서는 더 많은 도시들이, 더 많은 사람들이 대전을 찾을 수 있도록 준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2022년 총회를 통해서 대전이라는 도시가 대한민국의 한 곳에 있는 작은 도시가 아니라 세계 속에 경쟁력 있는 도시로 발돋움할 수 있는 계기로, 또 널리 알릴 수 있는 계기로 총회를 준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총회가 단순히 대전시가 준비하는 총회가 아니라 국가가 함께 준비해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여러 사업들이 UCLG 총회에서 함께 다루어질 수 있도록 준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번 총회에서는 크게 세 가지를 제안했습니다. 하나는 대전 총회에서 지속 가능한 스마트 시티 구축에 관한 의제와, 그리고 지방정부의 역할과 민주화에 관한 의제, 그리고 한반도와 세계 평화에 관한 세 가지 의제를 2022년도에 다루겠다라고 제안을 했고, 이러한 제안들이 좋은 평가를 받아서 개최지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2022년도 총회에서는 우리가 갖고 있는 과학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스마트 시티의 기술과 실증 역량을 기반으로 해서 2022년 총회에 대한민국의 스마트 시티 시스템을 널리 알리고 그것을 세계에 수출할 수 있는 계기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준비하기 위해서 대전시가 국토교통부와 함께 힘을 모아서 스마트 시티를 전략적으로 준비해 나가도록 하겠고요. 이를 위해서 스마트 시티 챌린지에 반드시 대전이 선정되도록 최대 노력을 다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제가 이번에 그곳에 가서 많은 지도자들과 대화를 나눴습니다만, 그 전에 넬슨 만델라가 17년 동안, 18년 동안 복역했던 로빈 아일랜드도 다녀오고, 이러한 민주화에 대한 저의 신념과 저의 경험들을 이야기하는 과정 속에서 세계 월드 사무국에서도 저의 이러한 헌신과 노력에 대해서 깊이 평가하고, 평화의 나무 심기, 넬슨 만델라의 전 부인이 운영하는 그 재단에서 저를 초청해서 기념 식수도 했던 그런 경험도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2022년도 총회가 남과 북이 만나고 서로 화해와 평화의 메시지를 전하는 계기로 삼도록 할 것입니다. 그걸 이룩하기 위해서, 실현하기 위해서 저희는 이미 아스팍 아시아 태평양 지역 본부의 회장과 이야기를 통해서 이미 그 회장은 북한을 다녀온 경험도 있고 해서 저희 2022년도 총회에 북한이 꼭 참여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요청도 했고, 또한 필요하다면 제가 북한을 방문할 수도 있다라는 저의 의지도 분명히 밝혔습니다. 관련해서 아스팍 회장과 사무총장은 적극적으로 협력하겠다는 의사 표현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월드 총회가 단순히 세계 많은 사람들이, 많은 도시들이 참여하는 수준을 넘어서서 이걸 통해서 2022년도에 대한민국 대전을 세계 속에 널리 홍보할 수 있는 과학도시의 위상을 분명히 하는 계기로 삼을 것이고, 이걸 통해서 대한민국 대전이 갖고 있는 장점, 스마트 시티, 평화에 대한 우리의 의지와 메시지를 정확하게 전달하는 계기로 2022년 월드총회를 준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를 통해 다시 한번 우리 UCLG 총회가 우리 대전으로 유치될 수 있도록 협력해 주신 많은 분들께 이 자리를 통해서 감사의 말씀을 더불어 드립니다. 또 하나는 지난 12일 우리 대전시가 규제자유특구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분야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별도의 설명은 생략하고, 앞으로 대전을 바이오 허브 도시로 구축하기 위한 저의 구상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대전에는 300여 개의 이런 바이오 관련 벤처 기업들이 활동을 하고 있고요. 현재 보면 성장률이 14.2%, 평균 성장률 2배 이상을 지금 상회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대전에 보면 여러 코스닥 상장 기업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38%가 바이오 관련 기업으로서 대전은 바이오의 기반들이 잘 갖춰져 있고, 또 특히나 R&D 기반이 대한민국에서 잘 갖춰져 있는 그런 도시입니다. 이번에 우리가 규제자유 특구로 지정이 된 핵심적인 내용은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검체 확보를 통한 플랫폼 구축하고 이를 통해서 체외진단 기기 개발 등 이런 관련 산업 그리고 관련 규제의 패스트 트랙이 적용되도록 하는 것이 핵심이 되겠습니다. 이미 이러한 규제자유 특구가 지정이 되면서 바이오 관련 기업들, 수도권에서 여러 기업들이 대전으로 이전을 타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외부에 있는 대형 대학 병원들도 대전에 이러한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앞으로 바이오 중심의 과학기술 도시가 될 수 있도록 대전을 전략적으로 2030 계획을 수립해 나가도록 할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기반들을 구축하기 위해서 대동금탄 등을 기반으로 하는 산업기지도 구축할 것이고요. 이번에 국비 확보된 보스턴형 랩센트럴 용역 사업도 원활히 추진해서 반드시 대전의 랩센트럴이 구축될 수 있도록 하는 사업을 체계적으로 추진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걸 통해서 대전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장점 중에서 가장 특화된 바이오 분야들을 집중 육성해서 바이오 허브 도시로서 성장해 나가도록 하나하나 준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11월입니다. 이제 한 해가 이제 거의 저물어 갑니다. 금년 한 해 동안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에서도 우리가 많은 성과들을 일구어냈습니다. 물론 아쉬운 점들도 있습니다만 이러한 근래 보기 드문 여러 가지 의미 있는 성과들을 바탕으로 해서 대전시가 새롭게 더 도약할 수 있는 2020년이 될 수 있도록 마무리를 잘 해 나가겠고요. 2019년도 평가 때 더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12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나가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